따뜻한 봄바람이 코끝에 느껴지고 교정의 푸른빛이 감도는 희망의 시기에 우리 중원대학교에 입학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운 환경에 들어섬에 있어 전염병으로 인한 위기가 사그라지지 않아 기대와 불안감이 함께하실 마음이실 거라 생각됩니다. 저희 재단과 학교 그리고 그 구성원은 여러분의 불안감은 모두 지우고 오롯이 그 기대를 성과로 바꾸는 역할을 제공하고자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대학이라는 공간은 자유의 공기로 채워집니다. 이는 다른 사회보다 더 많은 선택지, 선택에 따른 활발한 수행과정, 그리고 그 결실을 누릴 기회의 전당이라는 의미입니다. 선택의 실패와 과정의 실패가 용인되고 책임을 추궁하기보다 또 다른 기회와 다시 도전하는 용기를 제공하는 장소입니다. 여러분이 품은 포부와 꿈을 구체화하고 세련되게 다듬고 새로운 꿈을 덧붙이는 터전입니다. 이제부터 우리 중원대학교가 이러한 자유의 공기를 여러분의 가슴으로 불어넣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바를 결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대학이란 세상을 한껏 누려야 되겠습니다. 새롭게 맞이하게 될 인적, 물적 시설을 분주하게 경험하고 마주치는 사람, 장소, 도구를 하나하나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자신과 타자와의 관계를 잘 꾸려보십시오. 여러분의 꿈과 사랑을 공유하고 존중해주는 낯설지만 따뜻한 선배, 동기, 교수, 직원과 돈독하게 지내는 과정에서 여러분은 우리 학교를 사랑할 수 있는 공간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에서 발생하기 쉬운 갈등과 문화적 갭에 대해 상대방을 이해하고 서로 간극을 좁혀나가면서 평화롭게 해결하는 과정에서 상생과 윈윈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재단은 우리 학교의 하드웨어를 그 구성원 모두가 자부심을 느끼기에 충분하도록 꾸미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겠지만 부디 학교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학습시설, 운동시설, 복지시설을 여러분이 좋아하는 공간으로 마음껏 활용하시고 공부와 여가를 충분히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학교는 이제 갓 10년이 넘었습니다. 아직 도전하고 성취할 여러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그런 까닭에 여러분이 젊은 도전자로서 꿈과 미래를 이루는데 더 열린 자세로 동반자가 될 수 있는 학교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 중원대학교에서 크게 힘차게 한 걸음 내디딜 시간입니다. 중원대학교 2021학번 새내기들 한껏 꿈을 펼치십시오.